네, 확실히 노래를 하니까 또 많은 분들이 더 모여주셨어요. 아까보다. 그리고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히든싱어에서 조성모 편에서 우승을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가수 어, 더 히든이라는 그룹에서 활동하고 있는 임성현입니다. 어, 오늘 제가 이렇게 올라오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호주 퀸즈랜드 관광청과 함께 새로운 에세이 가이드북을 어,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어, 저 끝에 가시면 퀸즈랜드 부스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 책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어, 끝나고 오늘은 삼십 분 동안 제가 직접 나눠드리면서 사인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꼭 여러분들 사인이 되어 있는 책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전에 이 책의 안에 담겨있는 내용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네, 궁금하시죠? <laughs> 네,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우선은 제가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잠깐 추려서 여러분들께 퀸즈랜드의 좀 아름다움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어, 왔습니다. 어, 뒤에 보시면 이제 사진이 계속 뜰 거예요. 우선은 첫 번째 사진부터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첫날 갔던 곳은 이제 쿠란다라는 마을이 있어요. 그곳은 아직까지 어, 원주민 분들이 계신데 원주민 분들과 함께 원주민 체험을 해보면서 어, 뭐 사냥 같은 것도 해볼 수 있고 약간 그런 전통 악기들을 해볼 수 있는 쿠란다 마을이 있는데 그 쿠란다 마을을 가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뒤에 보시는 것처럼 쿠란다 시닝랜드라고 있어요. 이 열차를 꼭 타고 가시면 쿠란다 마을로 도착하게 되는데 어, 이 열차를 여러분들 꼭 어, 타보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먼저 이렇게 사진을 넣어봤습니다. 네, 그래요. 길어요, 생각보다. <laughs> 한 시간 정도? 네, 그래서 중간에 조금 처음에는 졸, 어, 재밌는데 중간에 조금 졸려요. 근데 이 졸림이 되게 그냥 뭐 지루한 졸림이 아니고 워낙 그 풍경들도 좋고 막 어, 나른한 분위기, 네, 좋은 느낌으로 어, 잠이 오는 그 정도? 네, 여러분들 꼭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오면 네, 중간에 한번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멈춰줘요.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풍경도 담고 본인의 사진도 찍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넘어가 주세요. 창피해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쿠란다 마을에 가면은 이제 이렇게 파크가 있는데 어, 직접 캥거루와 코알라, 제가 지금 여기 코알라 팔찌를 차고 왔는데 네, 캥거루와 코알라를 만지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곳에 가면 여러분들 꼭 그 코알라와 함께 사진을 찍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코알라가 생각보다 어, 저는 무서웠어요. 여기는 안 나왔겠지만 그 코알라, 이- 그 저는 강아지를 좀 <laughs> 무서워해서 어, 코알라도 조금 무서웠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여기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원주민분들의 정, 전통 춤이나 악기들을 배워보실 수 있, 있어요.
네, 이거는 이제 스카이레일 cableway인데 그 쿠란다마에서 올라갈 때는 기차를 타고 올라가셨지만 내려올 때는 그 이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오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 요새는 좀 많아졌어요. 그 이 케이블카를 그냥 보시면은 아무렇지 않지만 바닥이 뚫려있는 케이블카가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들 <laughs> 고소공포증이 없으시다면 꼭 타보길 제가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거에서 멈추면 좋은데 지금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 이게 그냥 어디 정상에 올라와서 찍은 게 아니고요. 아까 그 케이블카가 바닥이 뚫린 버전이 있고 하나 이렇게 어떤 분께서 어, 너는 여기 관광을 소개하러 왔으니까 좀 특별한 걸 해봐야 돼 해서 저걸 타봐야 되는데 이렇게 뚫려 있어요. 이게 뻥 뚫려 있고 그냥 약간 그냥 검 뭐지? 물건 같은 거를 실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저한테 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딱 거기 케이블카 두 개밖에 없어요. 그 몇 백 개가 넘는 케이블카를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죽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죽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아무튼 죽진 않는데 어쨌든 너무 무서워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 탔으면 이걸 알았으면 좋겠대요. 그런데 정말 무서웠는데 탔을 때 아까 제가 말한 그 바닥이 뚫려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솔직히 덜 무서워요. 오히려 이렇게 떨, 뚫려 있으니까 좀 시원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바닥이 이렇게 유리로 돼 있는 건 뭔가 깨질 것 같잖아요. 근데 그래도 바닥은 튼튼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가시면 이게 아마 가격이 조금 더 비쌀 거예요. 어, 대신에 이제 저렇게 보시면 벨트랑 있으니까 여러분들 죽을 걱정은 없어요. 그리고 호주 분들이 굉장히 그 안전에 정말 중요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시면은 좀 특별한 케이블카를 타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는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라고 여러분들 그 니모라는 영화 다 보셨죠? 그 니모라는 영화의 그 배경이 되는 곳이래요. 굉장히 아름다운 곳인데 어, 이곳에서 제가 작년에 여기 왔을 때 소개를 할 때는 니모를 못 봤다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니모를 찍었더라고요. 그 물속에서 제가 직접 어, 스킨스쿠버도 하면서 어, 니모를 봤어요. 여러분들 가셔서 그런 니모도 발견해보고 물고기들도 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를 제가 어, 꼭 소개를 시키고 싶어서 여러분들 사진을 넣었는데 이건 이제 이 다음에 영상도 제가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어, 시봅 혹시 해보신 분 계신가요? 네. 아, 해보신 분 계세요? 네, 발음은 좀 조심해야 돼요. 시, 외국에서는 시밥이라고 불러요. <laughs> 근데 제가 좀 민감해서 시봅으로 이렇게 저희는 하자, 어차피 영어니까 했는데 어, 이게 이제 공공칠 작전, 영화 공공칠에 나왔던 건데 물속에서 타는 오토바이예요. 이렇게 저 엔진을 누르면 물속에서 이렇게 타고 다닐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정말 재밌겠죠? 네, 이거를 여러분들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정말 여유 있는 척했지만 사실 굉장히 무서웠어요. 예, 저기 생각보다 어, 엔진을 눌렀을 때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의 물에 대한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무서울 수 있겠지만 어, 저만큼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저도 해냈으니까 여러분들 가시면 꼭 시봅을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곳이에요. <laughs> 브리즈번 스트레이트 비치, 남성분들에게는 아주 천국이라고 하는 곳인데 어, 이곳이 지금 보시면 해변 같잖아요. 근데 해변이 전혀 아니고요. 그 브리즈번 중심가 안에 어, 이렇게 인위적으로 인공으로 만들어 놓은 해수욕장이에요. 그래서 어, 그 제가 갔을 때 가이드분께서 이곳을 꼭 가야 된다고 해서 데려갔을 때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저는 수영을 하지 않았지만 저기는 뭐 그러니까 단점은 그 해수욕장을 가면은 나만 뭐 이렇게 멀쩡한 옷 입고 뭐 이렇게 비키니를 입으신 분들이 계시면 조금 민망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도심에 있다 보니까 그냥 옷 입고 지나가다가 이렇게 해수욕장을 볼 수도 있고, 네, 아무튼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브리즈번, 네, 다음 사진. 네, 넘겨주세요. 이런 사진 왜 넣으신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브리즈번의 그 강가를 따라서 이렇게 되게 조깅하는 코스들이 많아요. 아, 넘겨주세요. 조깅하는 코스도 많고 운동할 수 있는 코스들이 많은데 어, 거기 현지인 분들이 많이 이렇게 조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운동복을 바꿔 입고 한번 어, 현지인처럼 어, 운동을 했던 사진을 담으셨네요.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브리즈번 그리터스. 네, 저 지금 빨간색 옷 입으신 분이 가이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분이 이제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 있겠지만 돈을 내고 저 가이드를 사는 게 아니고요. 자원봉사자분이세요. 그리, 그 브리즈번에 가면은 이렇게 브리즈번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를 자원봉사로 제가 물어봤어요. 어, 이거 얼마 받고 하시냐 물어봤는데 돈을 안 받는데요. 그래서 어, 왜 일을 돈 안 받고 하시냐 했더니 그 본인의 도시, 자기가 살고 있는 이 곳에 대한 애정이 너무나 깊어서 난 이곳을 많은 분들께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이 자원봉사를 하게 됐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곳에 뭐 한 사오십 년 정도 사셨던 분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 브리즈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고 어, 또 뭐 남들이 모르는 그냥 인터넷에 나오지 않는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어, 돈도 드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가셔서 그 꼭 자원봉사자 이거 신청을 해서 가이드 투어를 한번 하루쯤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서울에도 우리 그 나- 우리나라 서울에도 있는 그 시티 자전거처럼 여기도 있어요, 그런 게. 근데 이제 브리즈번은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저도 타봤는데 어, 일단은 관광을 가게 되면은 되게 유명한 관광지들, 어, 꼭 가봐야 되는 관광지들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 곳들만 갈 수 있는 거에 반면 자전거를 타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가고 싶은 곳, 그리고 어, 어 저기 좀 이쁜 것 같아, 저기 포인트에서 사진 찍고 싶어, 그럼 그런 데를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것은 이제 캥거루 포인트에서 보는 view고요. 네.
이곳은 꼭 여러분들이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곳은 이제 석양, 해가 질 때쯤에 가서 딱 그 경치가 너무 아름다운 곳인데, 이곳에서는 제가 이거 무조건 백 퍼센트, 백, 삼백 정도 추천할 수 있는 곳인데, 어, 호주는 그냥 어느 곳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바베큐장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돈을 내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먼저 가서 자기가 맡으면 그곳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있고 뭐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제 보통은 호주다 보니까 소고기를 많이들 구워 드시는데, 저희는 이제 한국 사람이고 워낙 삼겹살이 <laughs> 먹고 싶어서 어, 삼겹 한인마트에 가서 삼겹살을 샀었어요. 사서 이제 여기서 직접 구워 먹는데, 저기 지금 뒤에 보시면은 저 뒤에가 하필 그 암벽 타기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그 냄새가 계속 났나 봐요. 그 삼겹살 냄새가 또 워낙 맛있게 나잖아요. 그래서 다들 계속 이쪽만 쳐다보, 쳐다보더라고요. 한 입, 그래서 어느 분은 심지어 오셔가지고 한 번만 먹어봐도 되겠냐고 할 정도로. 네, 저곳에 가서 여러분들 뭐 소고기도 좋지만 그 한인마트에 가서 삼겹살을 꼭 사셔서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곳은 정말 그 퀸즈랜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그 골드코스트 서퍼스 파라다이스인데, 어, 서퍼분들이 거의 천국이라고 부를 정도로, 어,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서퍼스 파라다이스예요. 저도 직접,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물을 좀 무서워하는데, 그래서 서퍼스 파라다이스 가는데 약간 그 서핑하는 모습을 한번 나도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저는 일단은 가서 그 강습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래서 그 대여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선생님과 함께 레슨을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하루쯤 시간을 내서, 어, 하루는 아예 하루를 좀 투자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서핑, 서핑을 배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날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 오전에 저렇게 서핑을 배우고 이제 오후에 골드스카이 큐원 빌딩이라는 곳을 가게 되었는데, 이거는 사실 제가 가고 싶지 않았는데 낚여서 간 거예요. 그냥 저한테 원래는 그 스카이다이빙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 저는 스카이다이빙을 하기 싫다. 그래서 아, 다른 거는 뭐 그거 안 하게 하면 뭐든 하겠다 해서 그 그런 고층 빌딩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잠깐 이렇게 뭐 도전하는 게 있대요. 걸어 다니면 된대요. 그래서 아, 그래, 그 정도는 내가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오케이를 했는데 가고 나니까 그 큐원 빌딩이라고 그 꼭대기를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냥 줄 하나 매달고 그곳에 이런 식으로요. 네, 여러분들 그 본인의 뭔가 좀 담력이 세다, 고소공포증이 없고 나는 이런 도전을 좋아한다 하면은 한번 도전해보세요. 근데 저는 두 번은 못해요. 저는 하고 싶지 않고, <laughs> 네, 저는 그래도 한 번 했으니까. 근데 이제 물론 정말 무서운데 경치는 그냥, 그냥 너무 멋있어요. 네, 올라가면은 정말 후회 없을 정도로. 하지만 그 두려움이 많으신 분이라면 <laughs> 조금 무서울 수 있다는 거를 네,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곳은 골드코스트 드림월드인데요. 어, 어, 저는 저런 거 못타요. 저는 놀이기구를 못 타서 제가 직접 타보진 않았지만 어, 많은 분들이 드림월드를 찾으시더라고요. 드림월드 그리고 무비월드 대표적인 어, 뭐지? 놀이기구 동산이에요. 여러분들 어, 꼭 가셨으면 좋겠는데 어, 제가 그 드림월드 얘기가 나와서 마침 선물을 하나 드려야겠는데 지금 제가 차고 있는 거 이거 보이시나요? 멀리서도? 코알라 팔찌? 이게 이제 그 드림월드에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작년에 이거를 차고 했을 때 정말 반응이 좋았어요. 호응이. 다들 이거 하나만 달라고. 근데 그때 저희가 이게 재고가 없었어요. 그래서 못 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그래서 좀 재고를 넉넉하게 <laughs> 뭐 내고, 재고를 넉넉하게 뽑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선물로 드리겠다고 두 개는 받아왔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일단은 드림월드 얘기가 나온 김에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네, 이제 선물 드린다고 하니까 소리를 지르시네요. 네, 우선 하나는 어, 어떤 걸 드려야겠나. 아까 제가 그럼 퀴즈를 하나 낼게요. 퀴즈를 하나 낼게요. 제가 처음에 그 아까 쿠란다 시닝레일 기억하시나요? 기차, 열차를 타고 그 원주민 마을로 들어갔댔잖아요. 근데 그곳으로 들어가려면 기차를 한 1시간 정도 넘게 타야 되는데 터널을 지나가게 돼요. 터널을 몇 개의 터널을 지나가요. 그 터널이 끝이 어, 그 숫자가 딱 찼을 때 도착하는 것이 쿠란다 마을인데 과연 그 터널을 몇 개를 지나가야 쿠란다 마을로 도착하게 될까요? 손! 아, 네. 그 파란색 어린이. 네 개? 아이, 너무 조금이야. 좀 더 써야 돼요. 아, 네. 네? 아홉 개? 아, 아닙니다. 아, 네. 음. 열 개? 아니에요. 네. 다음. 아, 네. 여덟 개? 아니에요. 어, 네. 열세 개? 아니에요. 네, 거의 다 왔어요. 네. 네? 어, 열다섯 개 정답! 오, 정답이에요. 나오세요. 네? 아, 죄송해요. 이따가 또 기회가 있어요. 아, 나오세요. 네, 열다섯 개를 지나가면 그 쿠란다 마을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잘 쓰세요. 여러분들, 그 못 받았다고 그러지만 박수 좀 쳐주세요. 네? 선물 많아요. 여기 선물 많아요. 진짜 이게 가방은 조금 코알라가 너무 현실적이라 무서울 수 있겠지만 이 코알라를 왜 이렇게 현실적으로 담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귀여운 코리, 어, 코알라도 있는데. 네, 그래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도 많은 게 있어요. 인형도 있고, 뭐 파일들, 그리고 뭐 핸드폰 이런 기계 할 수 있는 것도 아예 있는 거를 한 열 개 정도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 끝날 때 제가 호응이 좋으신 분들께 나눠드려 하겠습니다. 네, 일단 넘어가고요.
네, 아, 이곳은 이제 프레이저 아일랜드라고, 아, 이곳은 정말 최고의 장소예요. 어, 제가 이제 다녀온 지가 일 년이 지나서 뭐 정확히 그 느낌은 기억 안 나지만, 어, 이곳은 정말로 그 모래로만 된 섬이에요. 모래로만. 그래서 지금 어느 곳을 밟아도 다 모래예요. 여러분, 지금 바위처럼 보이시는 것도 모래예요. 그래서 되게 어느 곳에 가도 부드럽고 굉장히, 어, 좋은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 어, 이곳에서, 네, 그래요. 여유로운 척을 해봤어요. 근데 이곳은 어, 하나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여러분들이 그냥 바다다 해서 기쁘다고 들어가시면 상어가 있어요. 상어한테 물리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샴페인 풀이라고 여러분들이 수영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따로 뭐 마련한 건 아니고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겨났겠죠? 네, 이곳에 그럼 가셔서 수영을 하시면 돼요. 네. 네. 네, 정말 아, 이거는 저희가 이제 산악 이, 이거 투어 자체가 있어요. 이렇게 프레이저 아일랜드를 가는 몇 박 며칠의 투어가 있는데, 그럼 가시면 이제 저희 담당하시는 분이 이제 저런 차를 갖고 오셔서 저기서 이제 캠핑도 하고 저기서 수영도 바로 하고 이런, 어, 패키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가시게 되면, 어, 그리고 저녁에 되면 이제 워낙 아무것도 없는 곳이다 보니까 호텔도 제가 알기로 한 세네 개 굉장히 적은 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빛이 없다 보니까 별이 거의 하늘을 꽉 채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가시면 이제 가신 분들은 알 수 있는 게 사진으로도 못 담아왔어요. 사진으로 못 담아온 게 이제 하늘의 별을 보고 나서 이제 그 가이드분께서 불을 다 끄라는 거예요. 카메라도 끄고 불 끄고 끄고 했더니 여기는 여러분들 진짜 안 믿으실, 안 믿으실 수 있겠지만 모래 바닥이 이렇게 하면은 반짝반짝 빛나요. 어, 하늘에만 별이 있는 게 아니고 땅도 왠지는 그, 근데 이유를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싹 만지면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거는 근데 아, 이거를 사진으로 담을 수가 없으니까 조금의 빛도 있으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어, 가셔서 직접 한번 보시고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런 곳은 선샤인 코스트 물룰라바 비치. 그냥 호주는 그냥 어느 곳을 가도 퀸즈랜드는 어, 해변이 너무 아름다워요. 여러분들 어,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곳이 너무 많을 정도로, 네, 서핑을 제가 아까 그 강습을 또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그 레슨 말고 혼자서 좀 서핑을 타보겠다고 이렇게 나섰어요. 근데 사진만 찍다 왔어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네. 아, 근데 네. 그리고 선샤인 코스트 오지월드. 이곳은 이제 아까 드림월드와는 비교되지만 그 차, 크기는 비교되지만 굉장히 저희가 어린 추억에 어린, 어릴 때 떠났던 그런 작은 놀이동산 느낌? 근데 이곳이 생각보다 어린아이들한테 인기가 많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가족분들 가족 단위로 가게 되면 아이들도 데리고 가야 되는데, 어, 아이들 데리고 가면 솔직히 드림월드나 무비월드는 어떻게 보면 조금 사람이 많잖아요. 근데 오히려 여기는 이제 사람도 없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기구가 많다 보니까, 어, 좀 작은 아기가 있으신 가족분들은, 어, 오지월드를 또 가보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참 신나게 놀았죠.
네, 이것은 이제 마지막, 저희가 마지막 밤 갔던 곳인데, 어, Eat Street Market이에요. 말 eat, 먹는, 먹다. 어, 전 세계 음식들을 한 곳에, 한 광장에 모아놓은 곳이에요. 그래서, 어, 뭐, 그렇게 모아놔서 맛의 퀄리티가 떨어질 것 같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정말 맛있는 음식들이 한데 모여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 세계 음식을 즐기고 싶다면 꼭 호주에 가서 Eat Street Market을 가보시기 바랄게요. 네, 이것은 제가 이제 마지막 브리즈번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브리즈번은 사실, 어, 첫날, 두 번째 날 이렇게 갔었는데, 또 가보고 싶어서 제가 마지막에 또 갔던, 갔을 정도로 브리즈번은 약간 도심과 그런 자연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곳에 어떻게 보면 최고봉이 아닐까. 여러분들, 어, 퀸즈랜드 가시면, 어, 브리즈번에 숙소를 두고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브리즈번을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안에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을 잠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던 내용이 이 책 안에 이제 다 담겨 있어요. 오히려, 어, 이 책 안에 있는 내용들의 극히 일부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이게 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하는 것도 아니고요. 오늘 그리고 내일 저기 저 빨간 레드카펫 쭉 따라서 남태평양 가드로 가시면 호주 퀸즈랜드 부스가 있어요. 그곳에 가시면 이 책을 오늘 하루 좀 나눠드릴 텐데, 어, 제가 이 북콘서트가 끝난 이후, 어, 삼십 분 동안은, 어, 직접 오늘은 그 제가 작가로 그리고 모델로 참여했기 때문에 작가 사인을 직접 해서 여러분들께 한 권 한 권씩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어, 저와 함께 가셔도 좋고요. 저, 저를 따라오셔도 좋고요. 직접 찾아오실 분들은 네, 찾아오셔서, 어, 이 퀸즈랜드 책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어, 그곳에 또 선물도 뭐 준비되어 있으니까 거기 오셔서 선물을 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